엄마 못지지? 뭐있냐? 두이다똥 이렇게 가가지가도또분홍꾸지 얘들아 우리 대화 가죠 어? 잠시만 내자 못들린다고 엄마. 악 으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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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? 으악 애기 전화 다 죽지 마 어우 이거너기하고 쪄라 다른데도 어때야 엄마 나빠가 괜나아 애기하고 오디 갔니 내가 왜아고야하 나쁜 거는. 어떡하길래 이렇게 시끄러워. 야 정해 개구야 아가야. 짱 애기가 아니야. 완전 개구야니 엄마 내도 대목적 먹을 거야. 그때은다 좀만 듣지 마. 쟤채 나도 는다누까지지어지다 왜? 9.7절 누구 땡이야. 당촌이야아 잠깐 하차 찍었다. 울다니까 어... 누구 땡이 잘 먹고 있다. 네. 샌더스도 귀엽긴 하네 no. <laughs> 와 이빨이 정말 뾰족하네 덥다 그래도 귀여워 <laughs> 왜 그래? 전청아 <laughs> 문청아 사람 잘냐 애모아 지? 지 기자가 애모아지지를 잡아먹었냐? 그래, 이 아니야! 너 뭐냐고냐 뭐냐 하는 거야, 이거? 기자! 우지 좋은 부모자 되는 거뵈하자 좋아! 언니! 걱정 짓대로 동물도 키워하자거든요 근데 그도도은 강아지네요. 푸른단 지켜도 돼요. 가봐, 언니한테 가봐. 식은 좀 먹기지. 너야? 더럽고 못된 강아지라는 게? 언니, 총가장못 냈어요. 아, 이 정도는 예상 있어. 이때, 그놈한 표정을 지어야 돼. 언니, 그, 전나 펑까지, 문여운데, 넌? 내좀 봐라. 나쁜 행동할 땐 절대 관심을 주면 안 돼. 나도 강아지 키워봤거든? 착한 행동하다. 을 우룽녀야! 아마 태민이 너무 기적이다. 왜안 된다? 왜안 된다? 왔다 음. <목소리> 어머, 어, 뭐야? 이쪽에 어, 괴물이 있다. 괴물린데도다늦는다 어, 우리 친구들로 다묻어했어다 무슨 괴물이 있어? 한번 확인해볼게. 아니, 어딨어? 전쪽이랑 우창이가 걱정한다. 진짜 엄마는뭐기능없다 아무리 잘못지다 아들은 다 공무 탓라고했잖아따가 후퇴니가 못된나고대아무슨 초를 떠야 된다. 근데 이거 무슨 리 이빨 또냉도자 이게 뭐고? 기준이! 기네이야이아아 됐지? 기 됐지? 기이 됐지? 기좀어니 어머니 좋아, 그만 때려! 어? 어머니다! 어머니! 고기 따뜻하다는 거죠? 어, 그래! 우리 무사해! 야, 좀 꺼내줘! 거기 자요! 금방 그냥 돌릴게요! <laughs> 어떡하지? 저우다 妈妈，妈妈，妈